이렇게나 찍어.
저렇게 옆으로 찍어야 뚱뚱.
어, 잘못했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벌써 논에 물을 이렇게 심었, 심었네요. 아, 하늘도 아주 <laughs> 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죠? 이 한가로운 여기 <laughs> 이렇게 논을 보니까 논에 무 심은 이걸 보니까요. 어, 제가 그 어릴 때 그 생각이 납니다. 아, 저기는요, 보리밭이에요. 보리가, 어, 이렇게 누렇게, 어, 다 익었네요. 어, 곧 이제 보리, 어, 보리를 그 수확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예전 같으면 이 길이 농로였겠죠. 어, 근데 이렇게, 어, 길이 잘 이렇게 있어서, 잘 되어 있어서, 어, 친구 집에 왔는데, 어, 들어오기 너무 좋았어요. 음. 어, 저 보리 좀 보세요. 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아, 여기는 부안이에요. 부안 가까운 곳에 읍내가 있는데 이렇게 또 이곳은, 음, 논이 있어서, 어, 느낌이 <laughs> 참 좋으네요.
얼마나 부셔서 예? 동네 사람이.
우리 여기 친구분 이렇게 서울에서 이렇게 고향에 오니까 하룻밤 보내고 나니까 어땠어요?
행복하죠. 어, 좋은 친구들과 날밤도 까고요.
행복했어요. 아,
<laughs>
아, 아.
효소도 까고요. <laughs>
<laughs> 정말 참 한숨도 안 잤잖아요.
네, 노가리도
어,
노가리도 노가리도
까고요.
노가리도 까고.
까고요.
있을 건 다 깠습니다.
아, 어, 아유.
맞는 말이네, 정말.
어, 보니까, 어, 예.
여기는 뭐가 완전 짝집이고. 음, 벌써. 짝집만 벌써.
시간이 금방금방 가면서, 예.
음, 언니가 여기 금방 보이네.
어느 날 보면은 논에 뭐가 다 이렇게 심어져 있고, 또 어느 날 보면은 가을 추, 추수철이 되고,
어, 금방 보고. 네. 맞아, 맞아.
네.
어, 정말 이게 시간이란 게, 네, 네, 순식간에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느 날 보면 배어 있고. 아, 정말, 예, 말, 맞아요.
예. 그 우리가, 어, 나이가 들면 정말 시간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간다는 게 느껴지나요?
네.
예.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laughs> 너무 빨라.
눈 뜨면 하루가 지나고, 눈 뜨면 하루가 지나고.
예. 아니, 근데 젊었을 때는 일을 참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일이 그렇게 많지 않는데도 왜 시간은 이렇게 자, 빠를까요?
그래도 빨라. 그러게.
빠르게 지나갈까요?
나이에 비례한다고 해야 그
응, 응.
나의.
속도가.
아이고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laughs> 아, 아, 그렇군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육십 킬로미터.
진짜 육십 킬로미터
아, 이거 이제 또 칠십 킬로미터 달려가고 있네요, 우리가.
맞아.
아, 어떡하나. <laughs> 아, 아,
어떡하나 마음은 우리 여고 시절이요.
맞아.
아,
진짜 너무 빨라.
아. 아니, 그렇게 밤새도록 이야기했는데 안 피곤해요.
안 피곤하고 좋으네.
어, 어, 어.
더 좋으네.
대단들
<laughs>
여기 집이 여기
하십니다.
아, 어.
어디쯤이야? 우리 집이 이쪽이고.
어, 이쪽이야.
어, 이제 우리가 이쪽으로 가야지, 이제.
음.
아,
선키스로도 가려면.
그 사십 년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어떻게 하루 저녁에 다, 어, <laughs>
아, 정말.
일 탄, 이 탄, 삼 탄
삼 탄?
근데 금방 지나가더라.
<laughs> 아직도? 어, 네.
남았습니다.
<laughs> 어, 아마도 근데 지금 이, 이, 이쯤에 우리가 만났기 때문에 많이 걸러서 얘기했을 거예요.
많이
어, 더 젊어서 만약에 만나서 얘기했더라면 어, <gasps> 울기도 하고,
화살이 엄청 많네.
응.
예, 어, 그랬을 거예요. 어, 네.
맞아, 맞아. 어제도 이야기하면서 울기도 했어요.
음. 아, 울었어요. 아직도, 아직도, <laughs> 아직도 눈물이 남았군요.
웃기도 하고요. <laughs>
<laughs> 아, 아, 이렇게 보니까,
아, 아, 속이 후련하고.
사연이
음,
속이 후련합니다.
구구절절합니다.
네. 아, 그랬군요.
살아온 세월이.
어, 그,
그렇지만 다 성공해서 만났어요.
아, <laughs>
아주 좋아요.
그게 중요해.
고생한, 고생한 보람이 있군요.
보람. 음. 그게, 네. 그게 중요한 거야.
예. 네. 어, 우리 그 말이 있잖아요. 복, 무슨 복, 무슨 복, 어, 다 해도 그 말년복이 <laughs> 좋아야
응.
말년복, 노, 어, 노년복, 진짜.
된다고. 어. 예. 근데 그 말년복이 가장 첫 번째가 뭐라고 생각이 드나요? 예, 복 중에서.
말년복이요?
친구야.
복 중에서 친구복이요.
아, <laughs> 아, 제, 제 생각이 <laughs> 정확히 읽어, 읽으셨네요.
<laughs> 친구복이요.
<laughs> 맞아요. 어, 말년 복 중에서도 가장 큰 복이 친구복. 네. 뭐, 우리가 자녀복은 뭐, 하나나 둘, 뭐, 이러기 때문에. 어, 자녀복도 물론 좋죠. 어.
네, 자녀는 친구처럼 지내기가 어려워요.
친구가 하기가 진짜 어렵더라.
<laughs> 네.
애들 결혼하니까 더 어렵더라. 어려운 거야.
어.
어렵더라.
친구가 제일 좋죠.
예, 이제는 친구가 가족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어, 저 친구가 되어서 오랫동안 우리가 친구 관계를 유지하려면 또 뭐가 있어야 되나요? 첫 번째가 뭐죠?
의리요.
뭘까요?
의리요? 또요. <laughs> 또요.
의리도 있고 사랑도 해야
사랑도
사랑도 있고
되고
있고.
만남의 감사도 있고
이해심도 있어야 되고
어, 그렇군요.
아주 행복합니다.
네. 그 중에 제일이 뭐죠?
사랑이요.
건강.
<laughs>
<laughs>
건강을 해야
아니 뭐 다,
어,
만나지.
건강하니까 날 샜죠.
예.
왜 이래?
건강하지 못하면, 아유, 그러죠.
하루살이가 아이고, 너무 맛있어.
어. 와, 이거, 이거, 이거 대단하네요. 이거, 이거, 이거.
하루살이 하루살이.
어, 하루살이가, 오, 와, 하루살이가 우리를 반겨주네요.
시골이라.
오늘 하루밖에 살지 못하는 이 친구들에게 하루살이야.
뭐, 안녕.
어, 우리 많이.
아니 이게 밤에 많은데 진짜 아침 일찍인데.
<laughs> 네, 예. 어, 비도 충분히 왔을 텐데. 어찌 보면 하루살이도 오늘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런 노은 데 매일 또
어, 오늘 살아야 되니까. 음, 하루살이 오늘 하루, 하루 열심히 살고.
그러기 생각.
<laughs> 우리 내일 또 만날까?
맞아, 하루 산다 하루.
<laughs> 내일 또 만나자. <laughs> 어, 이게 농로에, 어, 연못에 있을 법한 이런 물풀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어, 여기는 보리를 수확을 했네요. 어, 보리, 보리대도 저렇게, 어, 어디 이렇게 사료로 들어가나 보죠. 어, 보리대 공룡알입니다. <laughs>
네. 젊은 사람 아름답다. 우리 언니
와, 너무 아름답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 있었네요. 우리 친구님들 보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어, 그 어려운 삶을 이겨내고 사십 년이 지나 이렇게 만나서 하룻밤 같이 보내는 이 시간 너무 소중합니다. 우리 친구님들 사랑합니다. 이렇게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안 냐고?
뭐하세요 티비 구독, 좋아요 꼭
뭐하세요? 티비 구독, 좋아요 꼭
네, 네.
눌러주세요.